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HLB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. HLB가 주가가 지금 42,000원대에서 계속 지금 바닥을 지금 다지고 있는 건지 아니면 개미를 털려고 하는 것인지 지금 굉장히 의문점에 이제 놓여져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어제 같은 경우에는 풀옵션으로 인해서 우리가 뭐 또 선물 옵션 이런 거 건들면 거의 다 이제 뭐 풍지박살이 나죠. 자, 그런데 어제 약간은 외국인들이 좀 들어오긴 들어왔어요. 그런데 지금 봤을 때는 기관하고 이 공매도 세력들이 상당히 많이 LB를 지금 매도하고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지금은 이제 뭐 기술적인 가격대로 볼 수가 있는데 차트를 봤을 때는 이제 일단은 무너졌어요. 자, 5만원대가 깨지고 나서 한 단기 한 20% 정도 하락을 시켰다. 이제 후행성 차트를 보고 말씀드리는 건데, 앞으로는 이 LB가 이제 방향성이 어디로 갈 것인지 이것은 이제 우상향은 좀 어렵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아래로 가는데 아래가 과연 얼마까지 이게 갈 것인지, 지금 이제 뭐 42,000원, 제가 항상 38,000원에서 42,000원 이 박스권에서 움직인다고 했죠. 한 6개월 정도는 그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있다. 그러니까 앞자리가 3자 들어오면 단타하는 사람들이 들어오고, 그 다음에 4자가 바뀌면은 바로 전량 매도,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제 32,000원, 아니 38,000원에서 과연 이 가격대가 과연 LB로서의 적정 주가냐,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. 지금 LB의 가장 적절한 주가는 지금 65,000원이죠. 이 가격대가 깨지면 안 되는데 지금 상당히 많이 깨졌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 38,000원과 42,000원은 상당한 의미가 있는 가격대다. 진양훈 회장님이 한 3년 전에 유상증자에서 3천억 정도의 캐시를 땡겼던 이런 종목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HLB에 대해서 충분히 말씀드렸지만은 역시 LB는 항암제 만드는 바이오 회사다. 대부분 매출액의 99%는 R&D 연구개발비에 상당히 많이 투자하는 그런 기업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앞으로는 이 LB가 갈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, 쉽게 해서 이제 주가가 15만원 1차 목표 가격인데 이 가격대를 찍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이 호재는 바로 그거죠. 첫 번째가 이 무균 처리되어 있는 팩토리를 증설한다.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LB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가 항암제 종류도 한 세 종류 있는데, 특히 이제 표적 항암제 치료 이런 것은 이제 굉장히 훌륭한 이 테크놀로지를 갖고 있는 바이오 컴퍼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현재 용역 가동 중입니다. 우리의 소중한 자원인 에너지가 낭비되는 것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주시고 버린 찬물은 받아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이렇게 LB가 많이 오를 수 있는 가장 좋은 뉴스거리는 역시 호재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자, 이 호재는 역시 미국 FDA로부터 승인을 빨리 받아야 이 판매가 될 수 있거든요. 자, 이 가격대가 와줘야 이런 소식이 전해져야 우리한테는 기분이 째질 날이 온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LB에 대해서 어제 풀옵션이 한번 왔고 또 외국인들이 와서 크게 한번 단타를 쳤기 때문에 오늘 뭐 어제는 거래 대금이 한 500억 이상 돌파가 됐죠. 근데 오늘은 한 200억까지 지금 한 150억까지 지금 단타가 치고 빠지는 작전인데, 아무래도 이제 저가 이제 메리트가 있어서 들어오는 것도 있지만은 그것보다는 좀 지켜보자 이런 추세로 지금 전환이 된 것 같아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LB의 주가를 뭐 단 하나로 평가했을 때는 역시 38,000원에서 42,000원 이 박스권에서 가두리 형태로 갈 가능성이 있다. 우리가 박스형이라고 볼 수 있는데, 박스는 반드시 상단과 하단이 있고 이 센터가 있어요. 센터는 역시 이 4만원이 깨지면 거기가 센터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LB에 대해서 뭐 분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은 이 유럽 쪽에 이런 쪽에 역시 리보세라닙 간암 치료제 병용요법이죠. 뭐 한 가지 약 갖고 이제 쉽게 해서 뭐 두 가지를 치료한다. 뭐 이제 식도암, 위암, 간암 이런 걸 가지고 리보세라닙을 투입했을 때 다 좋아질 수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역시 리보세라닙의 이 테크놀로지의 이 바이오 컴퍼니로서의 얼마만큼의 이 생존을 할 수 있냐, 그건 23개월까지도 지금 나오고 있다. 23.8 뭐 이렇게까지도 나올 수 있다. 8달 정도 이렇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. 자, 그러면 LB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디테일하고 이렇게 세밀하게 분석할 수 있는 것은 항암제에 대한 이 기술력이 있다. 뭐 최근에는 단간암 뭐 이렇게 나오고 있죠. 자, LB에 대해서 좀 더 이렇게 분석을 하고 또 노력해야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